대구시와 대구권 소재 열일곱 개 지역대학은 십일일 시청 별관 대강당에서 상생협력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선포식은 대구시와 대학이 힘을 모아 상생협력 체계를 마련해 포스트 코로나 및 사 차 산업혁명 등 다가오는 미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지방소멸과 지역대학의 위기 극복을 위해 결의를 다지는 자리입니다. 행사는 선포식 개최에 따른 추진 경과 보고와 대구 경북 지역사회와 대학의 상생발전이라는 주제로 대구 경북연구원의 발표, 그리고 대구시 지역대학 간 상생협력 선언문 낭독 및 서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상생협력 선언문에는 지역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지원협의회 공식화, 지역대학 육성 정책포럼 지속 개최 및 논의된 안건 정책 반영, 대구 경북 지역학 교양강좌 확대, 대학 협력사업 참여 및 전국 최초 대학생 지원센터인 대구 글로벌 플라자의 성공적 운영 협조, 대학 간 공유 강화와 지역사회 및 지역산업계 등과의 협력을 통해 지역 발전 견인 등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